안녕하세요.
어, 손가락이 손잡이야? 어머머.
저는 유월 초에 아틀란타로 이사를 왔습니다. 이사 오기 전에 아, 뉴욕에 추억을 더 만들려고 딸하고 맨하탄에 나갔어요.
저거 봐. 너무 귀여워. 의자만 나와.
엄마가 좋아할 것 같다는 카페를 몇 군데 둘러봤어요.
어머, 저기 새 봐, 새. 어머, 거기 나무인 줄 알고 또 새가 와서 앉아. 너무 신기하다.
이거 나무 아니야?
나무면 나무인데 조화란 말이야. 아, 저기도 새가 있어. 저기도 새. 아, 어머, 이쁘다.
여기 커피 맛있어.
여기
너무 귀엽다, 이거 에스프레소 마시는 거.
먹었었나? 아, 우리 그때 록펠러 센터에서 먹었다.
지나다가 둘러본 이곳에선 오늘 엔와이유 졸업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모습을 보니 십여 년이 훌쩍 넘은 큰딸아이 졸업식도 생각이 나네요.
이거 완전 보라색 물결이네.
비티에스가 또 보라색이잖아.
응. 아, 진짜?
어. 그게. 음, 좋겠다.
푸른 꿈을 안고.
이제부터.
어, 맞아. 비 온다, 비 온다. 어디 커피숍 들어가야지.
어, no.
얘네,
저, 이거 좀 주시겠어요? 카페 예쁘다.
어. 야, 수도. 저기, 저기, <laughs> 맨날.
이게 또 같이 먹어. 또 미친 것 같지 않아?
응.
대학가라서 그런지 예쁜 카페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뭐 다 들어가서 커피를 마실 순 없고 잠깐 비 피하고 음료수 마시고 나왔어요. 근데 일기예보를 보니 곧 비가 쏟아질 것 같아요. 이곳 플리마켓이 꽤 큰데 비가 올 예정이라서 많이 철수한 것 같아요.
어, 들어갔나 보다.
아, 커피 저기 있네.
결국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우산, 이제 우산 쓰는 사람이 있네.
내가 안 그래도 우산이 필요하긴 한데 우산을 하나 사면 좋은데.
아, 우리 영국에서 갔던 그 집이야?
맞아, 맞아. 같은 가게야.
어, 어쩐지 이게 똑같더라.
눈썹이가 좋은데 하나 먹을래?
그치?
결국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번엔 피한 곳은 아이스크림 집이에요. 전에 런던 갔을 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또 그 추억을 생각하며 먹어볼래요. 아이스크림이 맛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이 콘이 정말 맛있어요.
아, 와우,
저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먹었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직접 하나하나 손으로 직접 만들더라고요. 제가 영상을 찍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또 이렇게 시범을 보여주셨어요.
와우, 오, 와우. Thank you.
우산 쓴 사람이 많은 걸 보면 비가 꽤 많이 오는 거예요. 여기 사람들은 보통 우산을 잘 안 써요. 이번 비는 그칠 생각을 안 하네요. 할 수 없이 우리 둘은 지하철역까지 뛰어가기로 했어요. 이제 막 뛰어갑니다. 지하철 타고 펜스테이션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기차를 타고 집으로 갑니다. 비 오는 차창 밖 풍경도 참 운치가 있네요. 이제 기차 타는 것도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이제 아틀란타 영상에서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